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신대방동 보라매 편한 세상입니다. 2010년 준공 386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6억 1,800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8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2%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신대방동 우성 1차입니다. 1988년 준공 1335세대, 전용면적 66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1,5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7억 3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7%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대림입니다. 1990년 준공 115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억 9,300만 원에서 최고액 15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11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8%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상도동 상도현대입니다. 2003년 준공 194세대, 전용면적 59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2,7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6억 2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1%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상도동 쌍용스윗다톰입니다. 2003년 준공 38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억 5,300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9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9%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신대방동 현대입니다. 1996년 준공 880세대, 전용면적 84.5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억 원에서 최고액 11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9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2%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극동입니다. 1993년 준공 856세대, 전용면적 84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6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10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9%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흑석동 청호입니다. 1997년 준공 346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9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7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7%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제1입니다. 1987년 준공 296세대, 전용면적 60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4억 2,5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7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6% 오른 금액입니다. 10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대방동 대림입니다. 1993년 준공 1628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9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78% 오른 금액입니다. 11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KCC입니다. 2007년 준공 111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억 2,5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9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2% 오른 금액입니다. 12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노량진동 건영입니다. 1997년 준공 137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6,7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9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3% 오른 금액입니다. 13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사당휴먼시아입니다. 2009년 준공 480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8,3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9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3% 오른 금액입니다. 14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사당호성삼입니다. 1993년 준공 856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억 5,800만 원에서 최고액 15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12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20% 오른 금액입니다. 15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상도동 경양넥스빌입니다. 2002년 준공 197세대, 전용면적 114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억 원에서 최고액 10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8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8% 오른 금액입니다. 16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삼성래미안입니다. 2003년 준공 896세대, 전용면적 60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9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5% 오른 금액입니다. 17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사당우성이입니다. 1993년 준공 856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억 2,500만 원에서 최고액 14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12억 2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33% 오른 금액입니다. 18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신대방동 동작상대빌입니다. 2006년 준공 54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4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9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3% 오른 금액입니다. 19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대방동 주공이입니다. 1995년 준공 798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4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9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20% 오른 금액입니다. 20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흑석동 아크로리버하임입니다. 2019년 준공 1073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6억 7,200만 원에서 최고액 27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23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9% 오른 금액입니다.